당뇨를 치료한 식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당뇨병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 또는 주변에 당뇨 환자가 계신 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입니다. 혹시 당뇨병은 한번 걸리면 평생 약만 먹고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이것도 못 먹고 저것도 못 먹어서 인생의 재미가 없어진다고 걱정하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희망적입니다. 실제로 식사법만 바꿔서 당뇨를 완전히 치료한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당화혈색소 수치가 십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분, 약을 끊고도 정상 수치를 유지하는 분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중요한 건 무엇을 먹지 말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 하는 겁니다. 당뇨병 환자도 과일을 먹을 수 있고 밥도 먹을 수 있고 심지어 단 것도 먹을 수 있습니다. 다만 방법이 있다는 거죠. 오늘 이 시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당뇨를 이기는 식사의 세 가지 원칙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당뇨를 치료한 분들의 구체적인 식단과 방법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오 분만 투자하시면 당뇨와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법을 손에 넣으실 수 있습니다. 당뇨를 치료하는 식사의 비밀. 딱 세 가지 원칙만 지키시면 됩니다. 첫 번째 원칙, 골고루 먹기입니다. 당뇨병 환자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탄수화물을 아예 끊는 겁니다. 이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우리 몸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모두 필요로 합니다. 중요한 건 비율입니다. 두 번째 원칙, 규칙적으로 먹기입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가장 위험한 건 혈당의 급격한 변화입니다. 하루에 한 끼만 먹거나 시간이 들쭉날쭉하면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게 됩니다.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양을 먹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세 번째 원칙, 알맞게 먹기입니다. 무조건 적게 먹는 게 아니라 자신에게 맞는 적정량을 찾는 겁니다. 너무 적게 먹으면 오히려 폭식으로 이어지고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이 올라갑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을 실제로 적용해서 당뇨를 완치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삼십 년간 당뇨를 관리해온 분, 일 년 만에 당화혈색소를 절반으로 줄인 분, 십칠 년간의 시행착오 끝에 완벽한 식단을 찾아낸 분들의 생생한 경험담입니다. 첫 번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로 삼십 년째 당뇨병을 관리하고 계신 장창재 씨의 이야기입니다.
사십 대 초에 당뇨 진단을 받으셨는데 당화혈색소가 무려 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정상 수치가 육 점 오 퍼센트 이하인 걸 생각하면 정말 위험한 상태였죠. 처음에는 뭘 먹어야 할지, 뭘 먹으면 안 되는지 몰라서 많이 헤맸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문가와 상담을 받고 나서 깨달은 게 있다고 해요. 당뇨 환자도 골고루 먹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분의 식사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모두 섭취하되 비율을 조절하는 겁니다. 밥이나 국수 같은 탄수화물은 조금 줄이되 완전히 끊지는 않습니다. 대신 식사 전에 반드시 채소를 먼저 드십니다. 채소가 혈당 상승을 늦춰주거든요. 그리고 매 끼니마다 단백질을 빼놓지 않고 챙기십니다. 생선, 고기, 두부 등을 통해서 말이죠. 놀라운 건 이렇게 드시면서도 배가 고프지 않다는 겁니다. 오히려 예전보다 포만감이 더 오래 간다고 하세요. 체중도 자연스럽게 줄어들었고 컨디션도 훨씬 좋아졌다고 합니다. 이분 부인께서 하시는 말씀이 인상적이에요. 이것도 먹지 마라, 저것도 먹지 마라가 아니라 이렇게 드시면 된다고 하니까 남편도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이분은 삼십 년간 이런 식으로 드시면서 합병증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음식을 가리지 않고 다양하게 드시면서도 혈당 관리가 완벽하게 되고 있다는 점이 놀랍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이성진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일 년 만에 당화혈색소를 절반 가까이 떨어뜨린 분입니다. 어떻게 그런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었을까요? 비밀은 바로 규칙적인 식사에 있었습니다. 이분 가족은 매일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양의 식사를 합니다. 마치 호텔 조식처럼 매일 같은 구성의 아침을 드세요. 아침 식사 구성을 보면 정말 체계적입니다. 탄수화물 사십오 그램, 단백질 일정량, 채소와 과일까지 모든 영양소가 정확히 계량되어 있어요. 처음에는 번거로워 보이지만 익숙해지면 오히려 편하다고 하십니다. 가장 중요한 건 아침을 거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아침을 안 먹기도 했는데 당뇨 진단 후에는 절대 거르지 않으신다고 해요. 규칙적인 식사가 혈당 관리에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으셨거든요. 또 하나 특별한 점은 먹는 순서에도 규칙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샐러드와 견과류로 시작해서 과일은 당분이 적은 것부터 차례대로 드세요. 토마토, 블루베리, 키위, 사과 순으로 말이죠. 그 다음에 단백질인 달걀을 드시고 마지막에 통곡물 빵을 드십니다. 이런 순서로 드시는 이유가 있어요. 혈당 상승을 최대한 완만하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단순당부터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거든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일 년 만에 당화혈색소가 정상 범위로 떨어졌고 체중도 건강한 수준으로 감량됐습니다. 무엇보다 온 가족이 함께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에요. 세 번째 사례는 김혜란 씨의 이야기입니다. 십칠 년 전 당뇨 진단을 받으시고 최근 몇 년 새 완전히 새로운 식단을 만드신 분이에요. 이분의 핵심 원칙은 바로 알맞게 먹기입니다. 예전에는 주로 쌀밥과 고기 위주로 드셨다고 해요. 채소는 거의 안 드시고 식사 속도도 빨랐고 과식도 자주 하셨죠. 당연히 당화혈색소 수치가 십 퍼센트 가까이까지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찾아낸 해답은 식사량 조절이었어요. 무조건 적게 먹는 게 아니라 자신에게 맞는 적정량을 찾는 거였습니다. 이분의 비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삼 년 전부터 직접 텃밭을 가꾸기 시작하셨어요. 무농약 유기농 채소를 직접 기르시면서 채소 섭취량을 크게 늘리셨습니다. 그리고 식사 전에 항상 채소로 배를 어느 정도 채우신다고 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른 음식 섭취량이 줄어들면서도 포만감은 유지됩니다. 허겁지겁 먹던 습관도 사라졌다고 하세요. 이분의 식단 구성을 보면 전체적으로 칼로리와 탄수화물 양은 줄이되 포만감을 가질 수 있는 식단으로 바뀌었습니다. 채소와 단백질 비율을 크게 늘리고 탄수화물은 적당히 줄인 거죠. 식사할 때는 각종 채소와 순두부로 먼저 시작하신다고 해요. 그러면 정작 밥을 먹을 때쯤엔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다고 하시더라고요. 결과는 어떨까요? 삼 년 전에 비해 당화혈색소 수치가 삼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약물 치료 없이 식단 조절만으로 이뤄낸 성과입니다. 이분이 강조하시는 건 당뇨병 환자도 못 먹을 음식은 없다는 겁니다.
과일도 먹고 밥도 먹고 심지어 단 것도 가끔 드신다고 해요. 중요한 건 양과 방법이라는 거죠. 여기서 잠깐 당화혈색소가 뭔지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 수치만 신경 쓰시는데 당화혈색소가 훨씬 중요한 지표입니다. 혈액 속의 적혈구 안에는 혈색소라는 게 있어요. 이 혈색소가 포도당과 결합하면 당화혈색소가 됩니다. 혈액 속에 당이 많을수록 당화혈색소 수치가 높아지죠. 중요한 건 이 수치가 지난 세 개월간의 평균 혈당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날 하루 혈당이 좋다고 해서 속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속적인 관리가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는 지표입니다. 정상 수치는 육 점 오 퍼센트 이하입니다. 육 점 영 퍼센트 이하면 더욱 좋고요. 당뇨병을 관리하면서 당화혈색소가 이 퍼센트 감소할 때마다 당뇨 합병증은 이십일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미세혈관 질환이나 말초혈관 질환 같은 심각한 합병증들이 당화혈색소 수치 변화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수치를 낮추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앞서 소개해드린 분들이 모두 이 당화혈색소 수치를 극적으로 개선하신 겁니다. 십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이하로, 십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이하로 떨어뜨리신 거예요. 이건 정말 놀라운 성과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당뇨를 치료하는 식사법의 실전 가이드입니다. 먼저 아침 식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절대 거르시면 안 됩니다. 아침을 거르면 점심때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거든요. 샐러드나 채소 주스로 시작하시고 단백질로 달걀이나 두부를 드세요. 탄수화물은 통곡물 빵이나 현미밥으로 적당량만 드시면 됩니다. 점심 식사는 이렇게 구성하세요. 먼저 된장국이나 미역국 같은 국물로 시작하시고 다양한 나물과 채소를 충분히 드세요. 그 다음에 생선이나 고기 같은 단백질을 드시고 마지막에 밥을 드시면 됩니다. 밥은 평소의 절반 정도만 드세요. 저녁 식사도 비슷합니다. 하지만 저녁에는 탄수화물을 더 줄이시는 게 좋아요. 대신 두부나 생선 같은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드세요. 과일은 이때 조금 드시면 됩니다.
간식은 어떻게 할까요? 완전히 끊으실 필요는 없어요. 견과류 한 줌이나 당분이 적은 과일을 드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시간을 정해서 드시는 거예요. 장 보실 때도 요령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쌀이나 면류 위주로 사셨다면 이제는 채소와 단백질 식품 위주로 사세요. 냉동실에는 항상 생선을 준비해 두시고 냉장고에는 두부와 달걀을 상비해 두세요. 요리할 때는 기름을 적게 쓰시고 조미료도 줄이세요. 대신 다양한 향신료를 활용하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먹는 순서입니다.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드시면 혈당 상승을 최대한 완만하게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들으시면서 어떠세요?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죠? 당뇨 치료의 핵심은 극단적인 금식이 아니라 균형 잡힌 식사법에 있다는 걸 아셨을 겁니다. 주변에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 정보를 전해주세요. 혼자서 잘못된 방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올바른 정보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말이죠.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당뇨를 치료하는 식사의 세 가지 원칙, 골고루 먹기, 규칙적으로 먹기, 알맞게 먹기를 기억하세요. 당뇨병은 더 이상 불치병이 아닙니다. 올바른 식사법만 익히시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완치도 가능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약물 없이도 정상 수치를 유지하고 계시거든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어요. 하지만 세 개월만 꾸준히 하시면 몸이 적응하고 여섯 개월 후에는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당뇨와의 전쟁에서 이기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오늘부터 한 끼씩 한 입씩 바꿔나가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이 오늘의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